두 사람 지친 하루가 가고 달빛 아래 두 사람 하나의 그림자 뜬금없는 잡힐 듯 아련한 행복이 아직 저기 있는데 상처 입은 마음은 너의 꿈이 그늘을 드리워도 기억해줘 아프도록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걸. 때로는 이 길이 멀게만 보여도 서글픈 마음에 눈물이 흘려도 모든 일이 추억이 될 때까지 우리 두 사람 서로의 쉴 곳이 되어주리. 너와 함께 길을 걸을 때 어디로 가야 할지 길이 보이지 않을 때 기억할게. 너 하나만으로 눈이 부시던 그 날의 세상을 여전히 흐트고 부족하지만 언제까지나 내 곁에 있을게. 캄캄한 밤, 길을 잃고 헤매던 우리 두사람서새로이 등불이 되어주리. 먼 흥날 오지에저 너머에 우리가 찾던 꿈 거기 없다 해도 그대와 나 함께 보내는 지금 이 시간은 들이 내겐 그보다 더 소중한 거. 서툴고 또 부족하지만 언제까지나 곁에 있을게 오진 바람 또다시 불어와도 우리 두 사람 저 거친 세월을 지나가리.